만약에 이게 들어온다면 정말 리모델링 사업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폭탄이죠. 폭탄. 네, 폭탄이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리모델링 사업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공 대책 때, 올해 일일공 대책 때 어, 재건축은 사실상 안전진단검사를 완전히 어, 폐지하는 수준으로 발표를 했고, 그리고 재개발도 노후 요건 충족도를 기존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육 퍼센트로 대폭 완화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리모델링 사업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보니까 리모델링을 사실상 요거는 완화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리모델링은 약간 강화하는 수준의 이런 발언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이게 어떤 내용인지 오늘 통해서 살펴보고요. 그리고 리모델링 사업, 광주의 첫 번째 리모델링 사업 주자는 봉선동 삼익 이 차 아파트가 지금 현재 리모델링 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강화 정책들 때문에 어, 이게 과연 희망 고문되는 거 아닌가 싶은 의구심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요즘에 건축비가 굉장히 많이 인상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 재개발도 어, 사업성이 안 좋은 그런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 분담금 이슈가 요즘에 좀 심심치 않게 많이 나오고 있죠. 어, 그런데 과연 어, 봉선 삼익 이 차 분담금은 괜찮은가에 대해서 오늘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봉선동, 봉선동의 아파트들이 이렇게 쭉 있죠. 이쪽은 방림동이고 이쪽이 봉선동인데, 어, 대부분 신축, 대형 평형 위주의 단지들이 이, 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제가 쳐놨는데, 어, 이쪽이 대부분 이 신축 아파트가 많이 몰려있는 지역이죠. 이 장미 아파트는 지금 현재 재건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방림 삼 일도 지금 재건축 진행 중이고요. 뭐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어, 봉선동에도 구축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쳐진 거, 그리고 검정색이 제일 오래된 거거든요. 색깔만 봐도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오래 있다 보니까, 어, 재건축 이슈가 꽤 있었었죠. 몇 년 전에. 어, 장미는, 장미 아파트는 다행히 이제 재건축으로 들어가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여기 X자로 표시된 구역들이 있잖아요. 재건축을 하려다 못한대요. 예, 못한 이유가, 어, 사업성이 낮아서, 사업성이 낮아서 여기 보시면은 직권 해제된, 어, 구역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쉽게 말씀드리면은 아파트가 오래돼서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연한이 충분히 됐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돈이 안 돼서, 돈이 없어서, 어, 사업을 못한 거다. 제가 작년에 오프라인 특강 때 이 사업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제가 강의를 좀 했었었는데요. 어, 올해 오프라인 특강은요, 올해 유월 지나서 좀 제가 잡을 예정인데요. 어, 그때 오프라인 특강 열면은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제가 예전에 봉선동 사업성 수지 분석할 때 올려드렸던 자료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 모아 이 단지 이 차가 있고 금원, 라인 효친, 뭐 무등산 파크 일 차 있고, 그리고 여기 삼익 일 차, 이 차, 그리고 금호 일 차, 이 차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성 지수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제가 최소 구십오 이상, 안정권이 백십 이상, 요게 일 대일 재건축입니다. 일 대일 재건축 어, 가능한 게, 일 대일 재건축이 가능한 게 수지가 요 정도인데, 각 아파트 사업성 수지가 제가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나왔다. 이 중에서 금호 이 차가 제일 높죠. 그런데 요즘에는 이게 건축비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안정권이 최소 백이십 이상은 나와줘야 재건축을 할 수가 있다. 재건축. 그래서 지금 리모델링 추진하고 있는 게 삼익 이 차잖아요. 삼익 이 차. 여기 삼백구십 세대인데 사업지수가 지금 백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사업성이 거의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나마 삼익 일 차, 금호 일 차, 이 차가 그래도 가능성은 있는 지역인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용적률 인센티브를 더 올려준다던가 용적률이 좀 상향된다던가 이런 시그널이 있어야 움직일 수 있지, 지금 현재로서는 어, 건축비 인상에 대한 부담 때문에 어, 요것도 쉽게 재건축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어쨌든 이 자료는 어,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또 관련 법령 개정으로 인하여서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업성이 나오는 데가 보통 어떤 데가 많이 나오느냐 좀 보시면은요, 여기가 이제 평형대가 좀 큰 평형대가 많이 몰려 있을수록 당연히 사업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평형대가 높아진다는 건 그만큼 대지 지분율이, 대지 지분율이 올라간다라는 이야기잖아요. 올라간다는 이야기. 그렇기 때문에 여기 평형대가 많은 평형대가 많은 단지일수록 사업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익 이 차 이렇게 보면은 구십일 년도 삼십삼 년차 됐죠. 삼백구십 세대고요. 삼십 평형대가 삼백 세대, 사십 평형, 사십오 평형대가 구십 세대, 그리고 주차가 영 점 육 대 굉장히 많이 불편하겠죠. 그래서 토지 면적 보니까 오천백칠십구 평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제가 오프라인 특강 때 계산하는 방식 알려드렸잖아요. 그 방식대로 계산을 하게 된다면 만약에 전체 삼십삼 평으로 다 지어지게 된다면은 삼백구십 세대 정도가 재건축이 가능하다. 그런데 지금 삼백구십 세대잖아요. 그죠? 똑같죠? 그래서 사업성 지수가 백이 나오는 거고, 그 중에 이제 문제는 사십오 평형. 이 사람들도 삼십삼 평형으로 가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평수를 늘린다? 그러면 이제 세대수가 더 줄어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재건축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만약에 한다면은 일 대일 재건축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어, 그런데 강남 같은 데는 일 대일 재건축으로 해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내가 건축비 내서 분담금 많이 낸다 하더라도 신축 아파트로 된다면은 강남 같은 경우에는 신축 아파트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 수지가 맞았을 때는 일 대일 재건축도 가능한데 아직까지는 광주는 이 일 대일 재건축이 굉장히 큰 무리가 있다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는 뭐 이렇습니다. 삼익 이 차 아파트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파트 리모델링과 재건축 사업 비교했는데요. 이거를 좀 비교해서 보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이 삼익 이 차는 왜 리모델링 사업을 어, 선택을 해야만 했나? 방금 이때까지 설명드렸다시피 사실 재건축은 거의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리모델링 사업이 그래도 가능성이 좀 높았던 게 왜 그러냐면은 어, 여기 보면은 기존 전용 면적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이내로 확장해서 지을 수가 있어요. 지금 용적률이 얼마냐 필요 없이. 그런데 재건축은 용적률 범위 내에 지어야 하기 때문에 사업성이 안 맞는 거거든요. 그렇지만은 리모델링 가동 범위는, 증축 범위는 어, 재건축보다 더 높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이거를 선택을 한 거죠. 그리고 더 좋은 게 리모델링은 기부채납 그리고 초과이익 환수제가 적용이 안 됩니다. 어, 그런데 재건축은 적용이 되죠. 그래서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데는 어, 주변에 이제 도로들도 확장이, 확장이 되고, 어, 그러면은 이거 도로를 만들어서 어, 지자체에다가 이제 기부 체납을 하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어, 공공성을 기여를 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리모델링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재건축보다 리모델링이 사업성이 높다. 대부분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 이상 넘어가는 곳들이 어, 어쩔 수 없이 재건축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리모델링 사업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차를 본다면은 어, 사실 절차도 좀 간소화되죠. 이 구역 지정 여기 없죠. 그리고 이제 관리 처분 뭐 이런 것들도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절차도 좀 간소화되기 때문에 어, 좀 속도도 어, 재건축보다는 좀 더 장점이다 라는 게 부각이 돼가지고 어, 리모델링 사업이 몇 년 동안은 어, 굉장히 활황이었죠. 그리고 동의 절차도 어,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어, 칠십오 퍼센트 정도 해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육십칠 퍼센트거든요. 육십칠 퍼센트. 그렇지만 사업계획 승인 시 때는 동의율이 칠십오 퍼센트 맞춰줘야 된다. 어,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익 이 차 보니까요, 이렇게 네 개의 동이 올라가 있는데 전체가 다 십오 층입니다. 십오 층. 그런데 사십오 평형이 구십 세대가 있는데 이쪽이 사십오 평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가격을 보니까요, 어, 여기 보니까 삼십 평형대, 삼십 평형대인데 여기 보니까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최고가가 오억 육천까지 갔습니다. 최저가는 사억 구천이었고요. 요때 이십일 년 구월 달에 여기 보니까는 여기였죠. 여기. 어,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이 올랐다. 그렇지만 지금은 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하한가가 삼억 칠천, 그리고 상한가가 사억 삼천, 매매가 대비해서 사십사에서 사십오 퍼센트. 신축 아파트도 아닌데 전세가 비율이 굉장히 많이 낮죠.
어, 그렇다면은 뭔가, 어, 다른 거품이 있다던가 개발 이슈가 있다던가 이렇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 거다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평형은, 어, 이 세대수가 많이 안 되다 보니까 거래량이 많이 안 찍혔어요. 그런데 일부 기사 찾아보니까 여기 삼익 이 차가 리모델링 사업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올랐다라고 이렇게 기사를 그 쓴 기사가 몇 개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당연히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쯤 되면은, 어, 다들 생각해 보시면은 이때 당시에 뭐 안 오르는 거 없이 다 올랐던 시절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 다 이게 시세가 올랐다? 어, 이거는 좀 착각일 것 같아요. 실예로 삼익 일 차를 보면 바로 옆에 삼익 일 차죠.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요. 최고가가 여기는 심지어 삼십일 평형인데 육억까지도 찍혔어요. 예, 여기는 리모델링 사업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리모델링 사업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랐다는 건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식적으로 좀 안 맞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어쨌든 추진 현황 보니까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이 좀 된 것 같아요. 이때, 어, 정비업체 선정하고, 어, 주식회사 시공그룹에서 건축사무소 설계업체를 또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가 작년 일월달, 어, 조합 설립 인가가 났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에 시공사 선정 총회를 통해서 디엘이엔씨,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편한이죠. 이편한. 이편한이 시공사로 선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총 공사비용 이천삼백삼십억을 제시를 했다. 그런데 이게 실질적으로 실계약이 들어갈 때는 사실 이것도 뭐 변동은 있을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개발을 하느냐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리모델링은요, 이 수직 증축과 그리고, 어, 수평 증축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빈 땅에, 어, 새로운 아파트 동을 새롭게 짓는 방법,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삼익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수직과 수평 증축으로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수직 증축은요, 십사 층 이하는 두 개 층을 올릴 수가 있고, 십오 층, 여기는 십오 층이잖아요. 삼익 이 차는 최대 세 개 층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일 층을 필로티로 설치를 하게 된다면 위에 두 개 층을 더 올릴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필로티 없이 세 개 층을 더 올리는 방식으로 삼익 이 차가 이렇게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익 이 차가 어떻게 변모가 되는지 좀 보시면은, 일단은 삼십 평형대는 사십 평으로 늘려주고 사십오 평형은 오십일 평으로 늘려줍니다. 삼십 평형대는 플러스 열, 어, 열 평이 늘어나는 거고, 그리고 오십, 사십오 평형은 플러스 여섯 평이 늘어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개 층을 올려서 오십팔 세대는 일반 분양으로 해서 이 분양 수익을 사업비에 충당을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은요, 어, 여기가 요렇게 어, 십팔 층, 십팔 층, 십팔 층, 십칠 층, 여기는 여전히 이제 십오 층이고 요런 식으로 세 개 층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평 증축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는 이렇게 되게 얇잖아요. 여기가. 어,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얇은데 이 뒤에를 더 넓혀 가지고 수평으로 넓혀서 짓겠다. 그리고 여기는 엘리베이터 공간을 어, 이쪽으로 새롭게 빼는 거죠. 어, 요런 방식으로 어, 리모델링을 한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변경 후 전용 면적 어, 이렇게 좀 더 높여가지고 어, 삼십 평은 어, 사십 평으로, 그리고 사십오 평형은 오십일 평으로 늘리는 구조고, 그리고 추가로 늘어나는 일반 분양 세대는 이 오십팔 세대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업비로 충당하는 구조다. 그리고 수평 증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요 끝에다가 엘리베이터를 박아서 지하 주차장을 덮어가지고, 여기가 주차장이 헬이잖아요. 헬. 예, 영 점 육 대 이거 누구 코에 붙입니까? 예, 그런데 이제 지하를 덮어가지고 주차를 늘리는 방법으로 리모델링을 하겠다. 그래서 외관 특화 뭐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찍어 왔어요. 그리고 조경 특화도 이렇게 멋있게 하겠다고 하고요. 커뮤니티도 이렇게 만든다고 하고, 스카이 커뮤니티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품격 인테리어, 넉넉한 수납 공간 뭐 이런 식으로 만든다고 하고, 어, 주차장도 확장형 주차를 적용해 가지고 광폭으로 이렇게 주차하기 편리하게 어, 만들겠다. 뭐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이 그림대로만 완성된다면 굉장히 성공적인 리모델링 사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공짜가 아니라는 거죠. 공짜가. 아, 요즘에 기사 보니까요, 별의별 기사들이 다 쏟아집니다. 십이억 대 사억 재건축 분담금 빈익빈 부익부, 어, 부담금 된소리된 재건축, 대지지분 십오 평 이하 때는 실익이 없다. 그리고 집값 맞먹는 분담금 오억, 재건축보다 낫다던 리모델링의 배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평촌신도시, 평촌신도시 어, 첫 번째 리모델링 사업지인데 여기에 이제 어, 분담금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 그래서 요즘 기사가 막 굉장히 많이 되고 있죠. 그리고 노원구 재건축 분담금도 요즘에 굉장히 큰 이슈일 것 같고, 요 분담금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다음에 어, 영상을 통해서 좀 세밀하게 좀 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여기 삼익 이 차 아파트 리모델링 봉선동 삼익 이 차 순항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광주일보에서 어, 기사를 냈습니다. 기사 내용 보니까 어, 조합열번 분담금 삼십 평형대가 사억, 사십오 평형이 사억 구천만 원 수준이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굉장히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이게 이제 확장은 아닐 겁니다. 확정은 아니고 변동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일단은 기사 내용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삼익 이 차 매가는 어, 현재 사억이다. 그러면 사억, 사억 플러스 하면 팔억이잖아요. 팔억. 그리고 사십오 평형은 현재 매가가 육억인데 추가 분담금까지 합치게 된다면은 어, 십억 구천이다. 십억 구천. 그런데 만약에 완공됐을 때는, 완공됐을 때는 이 가치가 더 늘어난다는 어, 기사 내용의 설명인데요. 어, 사십 평으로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평당 이천칠백을 계산해 본다면은 이게 십억 팔천이 될 거고, 그리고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십사억이 될 거다. 그래서 어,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리모델링 사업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어, 다행히 요 정도 수준까지 멈추면 다행인데, 어, 지금 굉장히 앞을 한 치 앞도 어, 내다보기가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어, 그리고 이제 시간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크거든요. 시간. 다행히 순조롭게만 가고 다른 리스크가 없다면 다행일 텐데, 어, 이게 뭐 굉장히 한 해 두 해 하는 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계획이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 중에 얼마 전에 제기가 됐던 어, 얘기가 뭐였냐면은 신도시 리모델링 놓고 오세훈과 원희룡이 신경전을 펼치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어, 신중론이냐 적극 추진론이냐 이건데요. 어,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요, 리모델링으로 늘릴 수 있는 가구수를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일 퍼센트로 어, 상향시키자는 의견을 국회에 제출한 가운데 서울시는 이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재차 드러냈다. 그래서 오세훈 시장의 의견이 뭐였냐면요. 어, 여기 보면은 국정감사 자리에서 최근 리모델링이 빠른 추진이나 저렴한 공사비 등의 장점이 없어지고, 없어지고 안전이 우려되고 있다. 그래서 안전진단을 더 강화하겠다라는 취지로 어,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쨌든 여긴 서울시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서울시가 그래도 제일 큰 도시다 보니까 광주시도 어, 이런 정책적인 메커니즘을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광주도 영향이 아예 없다라고는 좀 볼 수 없겠죠. 그리고 이제 오세훈 시장이 한 가지 더 더드는 이야기는 기반시설이 열악한 것이 노후 도시인데 기반시설 정비 없이 리모델링으로 가구수만 십오 퍼센트 늘리는 것은 상당히 걱정스러운 부분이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아까 종전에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봤잖아요. 기부채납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기부채납 비율. 어, 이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도로나 공원을 어, 만들어 가지고 어, 기부채납을 하죠. 근데 리모델링은 없단 말이죠. 없단 말이죠. 그런데 어, 서울시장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불합리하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확정적으로 정책에 나오진 않, 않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리모델링 사업에도 이 공공기여를 좀 늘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게 들어온다면 정말 리모델링 사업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폭탄이죠. 폭탄. 네, 폭탄이다. 어쨌든 이 내용은 제 개인적인 추측이니까요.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분담금이 많이 나온다는 거, 어, 그 아파트에 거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분담금을 내기 어려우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쨌든 중요한 건, 어, 사업 시행을 만약에 하게 될 때 동의율이 충족이 돼야 사업 시행 인가가 날 텐데 삼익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때 갔을 때 또 어떤 변수가 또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조심해서 접근해야 되는 사업이겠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